안녕하십니까, 국민트럭입니다. 차 진짜 안에 많이 달아놨어요. 요거 제가 실내에 가서 한번 보여드리고요. 요건 또 하체에도 판스프링 위주로 굉장히 보강을 많이 해놨습니다. 당연히 저희 국민트럭 매매상사는 아시다시피 하체 리뷰 다 해드리잖아요. 예. 자, 이 차는 포터투 슈퍼캡 차량이고요. 이십 년에 십칠만 킬로미터 탔고요. 오토 차량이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요소수 들어가는 타입입니다. 자, 한번 둘러볼게요. 알루미늄 휠 들어가 있고요. 적재함 바닥 대박입니다. 교토코. 이 굉장히 강성이 강한 겁니다, 이거. 이거. 옆에 공구통 다 달아놨고요. 공구통 다 달아놨고. 위에 루프 박스, 뭐 가빠다이라고 하죠. 다 달아놓으셨고. 타이어 다 새 겁니다. 후륜 타이어 역시도 새 겁니다. 뒤에 롤 바 다 달아놓으셨고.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다 있는 모델입니다, 이거. 이야, 차 예쁩니다. 자, 하체 보시고 없고요. 아, 이거 등급 좋은 기네요. 와우. 풀옵션 차네요, 풀옵션. 조수석 옆백 달리고요. 콘솔 이상 없고요. 중앙 사물함 다 괜찮고요. 시트 상태 깨끗합니다. 비상공구, 삼각 표지판 요 자키 다 있고요. 블랙박스 두 채널 달려 있고요. 와우, 기름 새는 거 전혀 없네요. 라디에이터 누수 흔적도 없고요. 이야, 자, 이제 또 놀라운 사실을 하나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접이식 사이드미러 달려있고요. 시트 깨끗하죠.
자, 여기에 근접도가 되는 경보기까지 달아놨습니다. 네. 이거 멀리서 시동도 걸리는 장치입니다.
양수민 선배님 많으셨고요. 예은 씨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운전석 옆에 크루즈 컨트롤 다 있고요. 당연히 핸즈프리, 블루투스 기능 다 있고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미, 핸들 열선, 미러 열선, 탑등 다 들어오고요.
더 나은 삶으로 가는 이 시간
여기에 탑차에서 개조했는 거기 때문에 탑등 달려있어요. 풀 오토 에어컨요.
빠르고 아틀란 지도입니다. 안전을 위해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
유에스비 단자, 에이비에스, 브이디씨, 차선 이탈 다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연결되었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예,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예, 후방 카메라, 그 다음요 오비디 장치 달려있죠. 등화장치 이상 없고요. 선글라스 케이스 이상 없고요. 변속 충격 없고요. 자, 여기 예비키랑 보조통 열쇠까지 다 있습니다. 와, 이거 완전 풀옵션입니다. 더 달 게 없네요. 엔진 소리 조용하고요. 예, 블랙박스 정상적으로 작동되고요. 음, 차 너무 깨끗이 잘 타셨네요. 아, 여기 보시면은 탑차에서 뒤에 적재함 개조했는, 정상적으로 개조되는 차입니다. 이거는. 이야, 옵션 대박입니다. 자, 계속 제가 하체 영상으로 이어가서 하체 보강해놨는 작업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계속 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스페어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이거 나중에 안 써먹으시면 되겠네요. 우리 타이어 새 겁니다. 새 거. 유소수통 데미지 있고 그런 부분 없고요. 롤바도 달아놨기 때문에 안전상 아무 문제 없고요. 어어어어어어 이 판스프링에 또 보강 조금 해놓고 여섯 장짜리에 판스프링 파손 여부 없고요. 요 보강 작업 해놨고요. 실린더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습니다. 반대편 역시도 판스프링 요 똑같이 보강 작업 해놓으셨네요. 앞뒤 다 해놓으셨네요. 배기구 라인 이상 없고요. 하체 부식도 전혀 없네요. 뒤쪽에 대우 기름 새고 그런 흔적도 없고요. 조인트도 괜찮고요.
아, 차 진짜 잘 타셨네. 예, 오토미션도 기름 묻어나는 거 없고요. 엔진오일은 갈아 놓으셨고요. 엔진오일 역시도 누유조차도 없습니다. 전륜 타이어 수입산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 라디에타도 누수 흔적 전혀 없고요. 브레이크 패드 많이 남아있고요. 하체에도 소리 날 만한 거 전혀 없습니다. 쿨러 깨끗하고요. 에이비에스 모듈, 에어백 다 달려있는 모델이고요. 크락션 작업도 아예 다 해놓으셨네. 사고 유무도 전혀 없는 차입니다. 이거 일부러 계속 저희는 다 밑에 띄워서 확인 다 시켜드려요. 안 좋은 부분들 다 확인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 둘러보고 오시면 돼요. 다 둘러보고 밑에도 꼭 한번 저희 차를 굳이 안 하셔도 되는데요. 꼭 밑에 이런 식으로 점검을 한번 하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 국민트럭 매매상사 신부장이었습니다.